자, 일단 출석 부르겠습니다. 수업하기 이전에 일단은 다 다음 주에 원래 시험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다 자격증 시험 치러 가시고 뭐 그날 또 이래 다 뭐 많이 빠지시기 때문에 다 다음 주 시험을 오늘 수업 끝나고 끝나기 전에 짧게 이제 시험을 치는 거로 진행하는데 혹시 네? 네.
좋네, 좋네.
아니면 다 다음 주에 오전에 시험 칠 때 치셔도 돼요.
예.
그 다다음 주 그때 다른 과, 타과랑 시험 칠 때, 그때 치셔도 되고, 근데 그때는 수업이 없어요. 수업이 없기 때문에 시험만 치고 마무리를 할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때 오늘 시험 치신 분은 그날 안 오셔도 되고.
오, 진짜. 아니, 아까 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스윙 나가시나?
아, 시험 치고 난 다음 주부터 다른 클럽을 가지고 할 거라는 거죠. 네.
시험 치는 사람들 안 배워도 되면은 지금 교수님 드라이브.
네, 드라이버하고 웨지하고 다 우리가 이제 풀스윙 배우고 나면 클럽은 빨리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진행 방향은 그런 식으로 넘어갈 거니까, 일단 다음 주는 체육대회라서 수업이 아예 안 되는 거고, 다다음 주에 오늘 치신 분들은 안 오셔도 됩니다.
수업하고 지금 3, 4 있잖아.
네. 그러니까 지금 다음 주에 안 오셔도, 다다음 주에 안 오셔도 시험 오늘 치시면 다다음 주에는 출석으로 제가 인정해 드릴게요. 어차피 오셔가지고 시험 쳤는데 큰 그게 없으니까. 혹시 뭐 불만 있으신 분 있으시면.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어차피 와야 됩니다. 저는 어차피 오기 때문에 오는데, 저야 오는데 제가 좀 배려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근데 시험 칠 때는 수업이 없어요. 수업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 네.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하면 다음 주 안 하고 다음 주 안 하고 일주일 해가 빨리.
그렇죠. 그렇게 되겠네요. 오늘은 조금, 이렇게 할게요. 책 77페이지입니다. 77페이지. 자, 우리가 기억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절 어릴 때부터 기억하고 있던 기억들도 있을 거고, 지금 방금 저하고 만나가지고 아까 뭐 배웠죠? 아, 제가 아까 전화번호 안 물어봤구나. 제 전화번호 아까 수업 들으신 분, 뭐, 안, 그렇죠? 그렇죠? 자, 일단 제가 수업하면서 얘기해. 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짧게 기억하고 하는 거를 단기 기억이라고, 예전에 기억되어 있는 것을 무의식적인 기억을 장기 기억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화번호 책에 우리가 새롭게 본 전화번호, 아까 다시 제 전화번호 9230-8284입니다. 9230-8284번입니다. 자, 일단 제가 그냥 예를 드는 거예요. 자, 예를. 자, 그리고 예전에 우리 그 집 주소, 저 옛날에 집 주소 혹시 기억나시는 분 있죠? 그럼 왜 기억하죠?
그게 장기 기억으로 이제 저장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저희 집 본적 주소가 저는 뭐 어디 촌에 어디 가락 저기 촌인데 그 본적 기억 다 하고 738-5번 이렇게 기억하고 있어요. 갑자기 생각하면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장기 기억된 거잖아요. 어릴 때부터 기억된 거. 자, 우리가 어린아이가 이제 걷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기를 거쳐서 걷고 뛰고 하죠. 근데 그 걷는 것 자체도 우리가 이제 처음 배울 때 걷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넘어지고 얼마나 많이 어떤 시행착오를 겪었겠습니까? 그래서 그 시행착오를 겪는 과정이 단기 기억이고, 계속 하다 보면 그 단기 기억이 계속 합쳐지면서 장기 기억으로 회로가 넘어가게 돼 있어요. 자, 다음 78페이지를 보시면 책은 이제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아까 운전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운전, 다들 운전하고 오셨잖아요. 자, 운전을 처음 배울 때, 운전 처음 배울 때 대부분 핸들 딱 잡으면 어떻게 해요? 자, 좌회전 하세요 하면 좌회전 어떻게 하죠? 몸이 막 핸들 같이 돌아가요. 몸이. 자, 우회전 하세요 이러죠. 자, 백미러 보세요도 백미러도 겁이 나서 못 봐요. 근데 지금 어떻게 하죠? 한 손으로도 운전하고 손가락 운전하고 심지어 발로도 운전해요. 안 그래요? 발 올려갖고 운전하시는 분 없구나. 저밖에 없구나. 네. <laughs> 그래서 운전을 그냥 제가 농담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자, 우리가, 운전도 처음에 우리가 어떤 걸 배울 때 단기 기억 속에서, 좌회전해야지, 핸들 몇 바퀴 돌려야지, 후진, 뭐, 뒤로 이제 주차할 때 한 바퀴 반, 좌회전할 때 한 바퀴 반, 여기 사이에 딱 대고, 여기서 돌리고, 뭐 이런 것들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골프도 그렇게 처음에 이제 우리가 동작을 배우는 걸 단기 기억이고, 계속 반복을 하게 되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그게 우리는 뇌신경에 대한 부분을, 네, 안녕하세요. 뇌신경 회로가 계속 이제 활성화되게 되면 계속 전기 신호를 받으면서 여러 가지 뇌신경 회로가 합쳐지면서 그게 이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이제 여기 그림에 보면 뇌신경 회로의 뉴런, 우리가 뉴런은 저번 시간에 약 1000억 개 이상이 있다라고, 뉴런 1000억 개 이상, 어마죠. 그게 이제 새로운 운동이라든지 어떤 학습을 하게 되면 그게 계속적으로 반복을 하게 되면 이 뉴런들이 막 전기 신호를 시냅스를 통해서 이제 활성화되어서 붙어요. 걔네들이 많이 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 생각 안 해도 우리는 행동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페이지 79페이지 우리가 문학자이자 철학자인 괴테는 이런 위대한 말을 했죠. 성공은 매일 부단하게 반복되는 작은 노력들의 합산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아까 나는 안 돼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계속 부단하게 노력을 하다 보면 걔네들이 뭉쳐지고 뭉쳐지고 합산되어서 그 큰 덩어리가 되면 우리는 아무 생각 안 해도 무의식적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뭐 지금 이제 골프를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이제 뭐 1, 2개월 정도 지금 하고 있는 시점인데, 다들 보니까 처음에 우리가 배울 때 어떻게 했어요? 그립 잡는 것도 되게 불편하고 했는데 그런 것조차도 이제는 신경 많이 안 쓰고 다른 걸 생각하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미 약간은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79페이지에 있는 책 사진만 이렇게 참고 보시면 단기 기억이 7 플러스 마이너스 2라고 되어 있어요. 7 플러스 마이너스 2. 자, 아까 제 전화번호 말하지 마시고, 전화번호 제 전화번호 말고 그 앞에 그 뭐랬죠? 와, 다들 천재다. 와, 010. 아, 맞아요, 맞아요. 야, 01. 아, 야, 큰일 났네. 전 단기 기억에 사라진다라고 얘기 설명을 했는데, 그러니까 전화번호가 왜 7자리, 8자리겠어요? 그러니까 8자리, 그러니까 외우기. 우리가 단기 기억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번호가 7, 8자리. 예전에 보면 3자리, 4자리였잖아요. 그래서 7자리 플러스 마이너스 1, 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기 기억이 한 30초, 2, 30초 원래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그 기억을 안 쓰고 내비두면 어떻게 돼요? 금방 소멸돼 없어져요. 근데 제가 계속 물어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제 전화번호 뭐라고 했죠? 모르죠? 왜? 아까 안 들으신 거잖아요. 근데 그게 계속 기억하면 제 전화번호 9230-8284입니다. 8284입니다. 제가 만약 일주일 뒤에 물어보면 기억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기억 못 하시는 분도 있겠죠. 당연한 겁니다. 그런 걸 모든 걸 기억하고 있으면 인간의 뇌는 미쳐버립니다. 근데 프로님 혹시 어디 간이 안 좋으세요? 얼굴이 까매가지고 그냥 근데 어떤 분은 와 건강해 보여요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같은 정보라도 들어와도 해석하는 방향이 다 틀리겠죠. 그러니까 저 보니까 약간은 뭐 좀 시커매갖고 약간 뭐 돌도 씻게 되고 엄청 부실한 애거든요. 저 맨날 아프고. 그러니까 그렇게 <laughs> 생각을, 사람은 어떤 정보가 들어와도 우리 골프도 같은 공이 정보가 있는데 아 이거 안 맞으면 어쩌지 어떻게 해석할 수도 있고 좋아 잘할 수 있다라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정보를 넣느냐 이 부분입니다.